안녕하세요. 호랑로지스틱스입니다. 앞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저희 호랑로지스틱스가 하는 일과 여러 무역 정보들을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해상 운송은 바다를 통해 상품, 화물, 여행객 등을 이동시키는 수송 방법을 말합니다. 해상 운송에 사용되는 선박에는 여러 종류가 있는데요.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컨테이너 선박은 크고 작은 컨테이너를 싣고 운송하는데 적합한 선박입니다. 컨테이너는 규격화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게 상품을 운송할 수 있습니다. 유조선은 석유, 가스, 화학물질 등 유체성 화물을 싣고 운송하는데 적합한 선박입니다. 이 선박은 안전을 위해 특별한 방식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로로선은 자동차, 트럭, 기계 등의 큰 운송 물품을 싣고 운송하는데 적합한 선박입니다. 이 선박은 상품을 직접 주차할 수 있으며 상품의 보호와 운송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객선은 사람을 운송하는데 적합한 선박입니다. 크루즈 여행, 항해 여행 등으로 즐기는 여행객들은 이 선박을 이용합니다. 해상 운송의 장점 중 하나는 대량의 상품을 운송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경로와 상관없이 바다 위에서 운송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땅 위에서 일어날 수 있는 교통체증이나 기상 조건 등의 문제를 크게 받지 않습니다. 따라서 해상 운송은 전 세계적인 상업 교류와 무역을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저희 호랑로지스틱스는 고객에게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세계 유수의 선사들과 업무 협력 및 제휴를 통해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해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유튜브를 통해서 다양한 무역 정보들 전달해 드릴 테니 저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